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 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 크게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고통받던 종들에게 구원을 베푸셨다. 어떻게 베푸셨는가 자세하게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구원을 베푸실 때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나타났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희생에 대한 내용도 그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유월절 희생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희생하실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서 두 번째 또 하나님께서 알려준 것은 언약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신분만, 신분의 변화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계명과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묵상을 통해서 그 말씀, 그 의미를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친히 성막을 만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그리고 그 백성들과 함께 동행하신다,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이것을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렇게 희망적인 말씀을, 말씀으로 출애굽기와 마무리됐다면 레위기를 걸쳐 민수기를 보면 그들은 광야의 행진에서 불순종의 연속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는 희망이었다면 민수기는 절망에 가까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민수기의 광야 세대, 그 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출애굽기 일 세대예요. 출애굽을 한 일 세대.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이 세대가 일어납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들으며 여호수아 세대, 믿음의 세대가 일어나는 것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들의 리더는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믿음으로 어떤 걸 정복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세상을 정복했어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겼습니다. 아, 이런 말씀 이후에 나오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출애굽기가 희망, 민수기는 절망, 또 여호수아는 희망, 또 사사기, 그 다음에 나오는 사사기는 뭘까요? 반복된다면 희망입니까? 절망입니까? 절망이죠. 출애굽기는 희망, 민수기는 절망, 또 여호수아서는 희망, 사사기는 절망. 이렇게 역사는 반복되는 것입니다.
아, 믿음의 세대가 죽고 다른 세대가 일어나는 것이 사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에 잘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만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어디로 올라왔다? 보김이라는 땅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의 사자와 함께 있지 않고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는 저 길갈, 여리고성 근처에 있는 길갈 땅에 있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위에 있는 길, 아, 보김이라는 땅에 있습니다. 아, 베델과 거의 같은 지역이라고 말하는데 그 땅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가 아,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나오죠. 길갈이 어떤 곳인가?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또 누군가? 정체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나옵니다. 아, 먼저요, 아, 길갈이라는 지역, 여호와의 사자가 있었던 길갈이라는 지역이 어떤 곳인가라는 것은 아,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볼 때 알 수 있어요. 여호수아서 사 장 오 장을, 오 장을 보면 이 길갈이라는 장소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 길갈이라는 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어, 처음 요단강을 마른 땅을 밟아서 건너서 첫 번째 밟은 땅이 길갈이에요. 처음 도착한 땅입니다. 또 요단강에서 열두 돌을 채워, 찾아서 길갈 땅에 열두 돌을 세우는 그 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짐을 했죠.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겠습니다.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했던 땅입니다. 세 번째, 이 길갈이라는 땅은 전쟁을 앞두고 그들이 믿음으로 무엇을 받습니까? 할례를 받아요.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할례를 받습니다. 길갈에서 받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길갈 땅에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납니다. 칼을 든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나요. 전쟁, 여리고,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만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길갈이라는 땅은 믿음의 증거가 아주 많은 땅이요. 언약의 증거가 있고 언약의 열두 돌이 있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있다. 이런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 백성들이 있는 보김 땅은 어떤 땅이에요? 이 땅은 언약의 증거도 없고 여호와의 사자도 없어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도 없어요. 그런 땅이에요. 보김이라는 땅 이름처럼 통곡만 있을 뿐이에요. 눈물만 있는 땅입니다.
그렇다면 이 보김에 올라온 여호와의 사자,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온 여호와의 사자는 누굴까요? 이것은 일 절 말씀과 이, 삼 절 말씀에 아, 이 여호와의 사자가 누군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이 절 삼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예, 여호와의 사자는 이 말라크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일 절에서는 내가 너, 내가, 내가라는 단어가 씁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했다. 그리고 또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들어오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일 절에 그렇게 써 있죠. 이 절에서는요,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내가라는 단어가 쓰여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는 누구예요? 누구와 같은 분이에요? 하나님과 같은 분이에요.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과 같은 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하는 것이죠. 성육신, 아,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렇듯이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는 성육신, 성육신입니다. 그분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 말씀했죠. 그리고 이 백성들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반응을 했습니다. 어떻게 반응했다고 써 있습니까? 사 절 오 절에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듣고 반응한 내용이 사 절 오 절 말씀에 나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의 이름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불신앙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어요? 목소리를 높여서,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라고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그 땅의 이름이 보김이 됐어요. 통곡하는 자들. 보김이라는 뜻은 통곡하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복힘이라는 단어가 쓰이죠. 백성들이 소리 높여 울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들의 통곡은요, 회개의 의미가 아니라 후회의 의미예요. 잘못한 일들에 대한 후회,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벌을 줄 거라는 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 대한 눈물, 이 정도예요. 안타깝게도 그들의 통곡은, 그들의 소리 높여 울었던 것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후회일 뿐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이방인들과 교제하고 결혼했으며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라고 성경 말씀은 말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바로 아랫절에 보면 사사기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라고 써 있습니다. 바로 아래 말씀이에요. 그러니 이들이 크게 울었지만 회개가 아니라 뭐다? 후회의 울음이에요. 후회. 내가 잘못했습니다. 네, 후회한 것뿐이에요. 돌이키지는 않는 거예요. 눈물을 많이 흘려서 회개한 것이 아니라 회개는 행동이 바뀔 때 회개한 것입니다. 이들과 동일하게 통곡하는 사람들이 사무엘 상에도 나오는데, 여러분, 사울왕이 이런, 어, 이런 눈물을 흘립니다. 사울왕은 죄 없는 다윗을 잡으러 다녔어요. 엔게디 광야에서 그는 용변이 급해서 동굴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동굴 안에는 다윗이 숨어 있었어요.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지 않고 그냥 옷자락만 잠시 벱니다. 그리고 사울왕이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는 슬피 웁니다. 다윗에 대해서 슬피 울어요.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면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오늘 사사기에 나오는 것과 똑같은 단어들이 쓰여요. 소리 높여 울었다, 통곡했다라고 합니다. 사울왕이 통곡했어요. 소리 높여 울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그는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행동을 멈춥니까? 아니요. 계속 잡으러 다녀요. 계속 끝까지 잡으러 다닙니다. 크게 울었다고 회개한 것이 아니에요. 행동이 바뀔 때 회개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올라와서 그들의 죄를 지적했지만 그들은 그 얘기를 듣고 울었어요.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소리 높여서 울었어요. 하지만 회개한 것은 아니다. 후회의 눈물일 뿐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가 감동을 받고 기도하다가 눈물을 쏟고 많은 눈물로 기도를 한다고 해서 그것이 회개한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회개란 돌이키는 것입니다. 잘못된 일을 버리는 것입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세상과 짝한 나는 버리는 행동, 또 말씀 앞에 나가는 그 삶, 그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눈물만 있고 회개 없는 사람들의 미래는 어떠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칠 절 십 절 말씀에 그들의 미래가 나와요. 그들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칠 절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십 절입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살아있을 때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지만 그들이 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자 그들은 어떤 세대가 됐다? 십 절 말씀에 보면 다른 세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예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도 어, 알지 못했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외형은 어때요? 그들의 외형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요, 성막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요, 실제로 하나님의 구원과 언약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머리로만 알고 있지 실제 삶에서는 알지 못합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이 되었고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는 우상숭배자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사사기를 보면요, 사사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사들도 우습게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사사기 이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사들도 따르지 못하는 거예요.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이런 다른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른 세대는 요즘 말로 따지면 그들은 모태신앙인들이에요.
그들의 조상은 여호수아요. 그들의 선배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른 세대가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전혀 다른 세대가 되었습니까? 그들의 변질된 과정이 오늘 말씀에 길갈에서 올라온 여호와의 사자가 알려줬어요. 그들이 단번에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 과정이 있었단 말입니다. 처음에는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는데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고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들과 결혼을 했고 또 그들의 신을 나중에는 섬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죠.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올라와서 알려줘도 그들은 회개를 했다 안 했다? 회개를 하지 않았다. 후회의 눈물만 흘릴 뿐 그들은 동일하게 살아갔다. 그래서 다른 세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타락하는 과정이 있었다면 믿음의 과정도 있습니다. 믿음의 과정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다른 세대 앞에 있는 세대, 이 믿음의 세대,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세대는 어떻게 했습니까? 신명기 말씀을 들었던 세대예요. 모세 앞에서 신명기 말씀을 들었던 세대입니다. 그들은 길갈에서 언약을 세웠던 세대예요. 열두 돌을 세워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언약을 세웠던 세대입니다. 또 그들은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행했던 세대예요. 옛것을 끊어버리는, 끊어버리는 회개를 한 세대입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 대장과 함께했던 세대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어떤 세대가 됐다? 믿음의 세대가 되었다. 믿음의 세대가 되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믿음의 세대, 그리고 믿음의 세대가 밟았던 그 믿음의 과정을 밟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세대가 했던 다른 세대가 했던 그 과정을 밟을 것인가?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배워야 되고 또 우리도 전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언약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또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삶, 회개의 삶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의 세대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이 다른 세대가 걸어갔던 발자취를 쫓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세대가 걸어갔던 그 과정을 쫓아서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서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